인생은 만남의 연속이다. 우린 각자 다른 모습으로 살아간다. 매일 나와 다른 누군가를 만나고 누군가와의 관계 속에서 살아간다. 만남과 관계는 우리 삶의 매우 큰 부분을 차지한다. 그러나 무엇이든 끝이 있는 법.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고 깊은 관계 끝엔 큰 이별의 슬픔이 있다. 이별은 우리에게 빈자리를 남긴다. 빈자리의 크기는 만남의 행복감과 비례한다. 또 빈자리는 공허함이라는 감정을 안긴다. 공허함을 느낄 때 오는 즉각적 반응은 그 자리에 채울 것을 찾는 것이다. 그때 공허함이 일시적으로 채워지는 것을 느낀다. 하지만 채우면 채울수록 결국 더 큰 공허함이 찾아온다. 모든 것은 끝이 있기 때문이다. 공허함이 반복되다 보면 두려움을 느끼게 되고 새로운 만남을 망설이게 된다. 이렇듯 우리는 저마다 다른 이유로 새로운 만남을 찾아 헤매이기도 새로운 만남을 망설이기도 한다. 우리의 만남은 불완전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완전한 만남, 이별의 고통과 공허함을 생각할 필요가 없는 만남이 있다면 원하지 않을 사람은 없다. 여기 그런 만남이 있다. 엔카운터. 그 만남의 시간을 통해 불완전한 나의 삶이 끝없는 사랑 안에서 완전하게 되는 것을 경험할 것이다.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었던 공허함이 채워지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삶. 그 삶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 오늘 누군가 여러분을 그곳으로 초대하고 있다.
초대권이 지금 당신 앞에 놓여 있다. 그 초대권의 값은 이미 지불되었다. 우린 이미 여러 번 지나쳤을지도 모른다. 이번에도 지나친다면 다시 기회가 없을지도 모른다. 중요한 건 이 모든 것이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다는 것이다. 이제 선택하고 누리는 일만 남았다.